GUPTA TV 날도 덥고 와 오락이 지금 막 안된다. 프라자 에키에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앉을 자리도 없고 와, 다 돌아부터 자갈라 거의 오늘 막 본전하고 졸래 나와줄 것처럼 두 시 돼서 갔는데 졸래 나와줄 것처럼 앉자마자 막 바바바바바박 전다이가 다 터지더만은 두 시간 딱 터지더만 그냥 다 바로 잠길 뻔해. 두 시간 딱 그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딱 구슬하고 아다리 되더만은 다다다다닥 아다리 되더만은 그냥 다 끝나보더라. 두 시간 만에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 그래서 오늘 일찍 퇴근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저 본격적으로 저 시원하게 좋은 데를 저 고급 매장으로 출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 소개시켜줄 맛집이 있어가지고 지금 일찍 들어가서 집에 좀 쉬다가 소개시켜줄 맛집이 삼겹살집입니다. 삼겹살 고래고기 전문점. 후쿠오카에 잘 없는데 고래고기가 삼겹살 고래고기 전문점으로 지금 특별 회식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야마카시 이게 마지막 날이거든. 오늘 이게 다 있지. 아, 이거 뭐고 영상이 왜 이러노? 어, 여기 돼.
御影のあそこ。御影のとこにいた。だから震災も経験した。はい。震災の あの黒さも。
아, 화려하다, 화려하다, 화려해. 수게, 수게.
ななねんほど。
오.
うん、当たりました。
오늘 이게 야마카시 이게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 오늘 구시다 신사에서 오늘 마지막으로 화려하게
だからあの、
구시다 신사에서 오늘 마지막으로 어마무시하게 화려하게 딱 작업이 들어간다. 오늘 야마카시가 새벽 세 시인가 이게 좀 가마가 여덟 개 있다더라고. 일곱 개인가 여덟 개 있는데 오늘 새벽 세 시에 그저 한 내가 봤을 때 한 일, 이만 명 온다. 어마무시하게 온다 사람들. 천막 전부 야마카시 천막이다. 오늘 저녁 새벽 세 시인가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구시다 신사에서 이제 가마 메고 여덟 개인가 일곱 개인가 가마 메고 나카스 요쪽 하카타 쪽 나카스 쪽 이쪽 싹 한 바퀴 돈다. 어마무시하게 화려하다. 잠이 안 오시는 분들은 가서 구경을 하이소. 지금은 저 삼겹살 고래고기 전문점 새로 리뉴얼 오픈했습니다. 하카타 돈땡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카타 돈땡. 요, 저, 저, 요 영상에 위치를 구글 지도를 링크 올려 놓을 테니까 삼겹살 고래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리보이소. 지금 리뉴얼 오픈 이벤트라 가지고 오시는 모든 분한테 하이볼하고 나마비루를 서비스로 드립니다. 서비스. 요 저 뭐고 나카스 돈키호테 바로 옆, 돈키호테 바로 옆입니다. 돈키호테에서 걸어서 오 분이다, 오 분. 자, 요 좀 구석진 곳에 있는데 나마비루 하이볼 무료 서비스로 모시니까 삼겹살을 당연히 맛있고 고래고기가 이거만 지존이다, 지존. 한국에서는 먹을 수 없는 고래고기다. 요 어찌 하카타 돈땡. 하카타 돈땡 돼지고기, 돼지고기집이란 말이다. 삼겹살집이란 말이다. 돈땡이란 말이. 한국 음식점. 야, 씨. 손님이 없다. 큰일 났다. 지금 온다. 조직원들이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하카타 돈땡. 야, 괜찮지. 조용하요. 술 맛이, 요 술 맛이 나는 집이거든, 요 집이. 술 맛이 어마무시하다. 요 와, 오면 무조건 실리 간다. 오면 무조건 실리 갑니다. 죽습니다. 죽어, 요는. 싸, 요 손님, 손님이가 뭐고? 어, 손, 손님 한 분 계시네. 손님 한 분 계셔. 술을, 요 술 맛이 너무 나가지고 요 실리 가거든. 다찌도 요 있지, 다찌, 다찌. 다찌가 요 싹 있고, 테이블 요 두 개 싹 있지. 이 층에 방이 큰 게 있습니다. 이 층에 한 삼십 명 정도 앉을 수 있다. 우리 나중에 모임을 한번 할 거니까. 구글 위치, 요 도, 공, 골목이 조용하게 분위기가 좋아, 여기가. 하카타 돈땡. 나중에 음식 동영상하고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